안녕하세요, 임시완입니다. 제가 이 비상선언을 대단한 선배님들과 같이 작품을 하게 돼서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오늘 저도 보게 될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은 박해준 씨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박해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아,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뭐라고요? 예. 네, 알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예. <laughs> 예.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영화 감히 말씀드리지만 진짜 너무 좋은 영화고 재미있습니다. 잘 봐주시고, 예, 조심히 들어가주십시오. 예. 비상선언 화이팅 하시죠! 비상선언!
화이팅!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감독님과 우리 주역들은 영화관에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
오늘 여기 중에서도 그 승객 역할 맡으신 배우분들 계신다고 들었는데요. 혹시 계신가요? 많이 계신. 여러분들 그 승객 여러분들과 같이 그 칸에서 연기를 봤는데요. 굉장히 정말 저는 너무 감명 깊게 봤고요. 여러분들 덕분에 이 영화가 정말 더 좋았던 것 같고요. 여기 계신 다른 분들께서도 특히 승객분들, 선배님들은 두말할 것도 없고 승객분들의 연기도 좀 중점적으로 보시면 굉장히 좋은 인상을 가지고 돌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재밌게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박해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. 아, 오늘 영화를 봤는데 영화 진짜 좋더라고요.